자, 이제 지금 25분 가까이 된 것 같거든요.
네네. 게 냄새가 나지요?
네네.
네.
기다리는 게 이게 참 힘드네요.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선생님, 이제 이게 지금 다 시간 정해놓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바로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요, 들고서?
아니에요. 불 끄고 10분 정도 뜸을 들여야 돼요.
예.
우리가 밥도 좀 익었어도 뜸이 들어야 되잖아요.
뜸까지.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잔열이 속까지 골고루 다 이렇게 스며들도록 네, 불 끄고 네, 뜸을 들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뜸 들이는 동안 김원효 씨 우리 개그계의 인꼬부부기도 하잖아요.
네. 아.
심진화 씨한테 요리 자주 해주십니까?
저도 해주기도 하지만 받기도 받고, 예, 하죠.
네.
사실 수익적인 면이나 좀 더 스케줄적인 면이 심진화 씨가 요즘 더 우세하기 때문에, 예.
네.
<laughs> 네, 제가 어떻게든 뭐 갖다 바치죠.
네.
주로 뭐 어떤 요리들 많이 해 먹어요?
아, 철저하게 심진화 씨가 좋아하는 <laughs> 요리인데, 예, 대부분이 육류고, 심진화 씨는 조금 특이한 것들이 많아요.
오,
여보, 나 회 못 먹어. 막 살아서 꿈틀꿈틀 못 먹겠어. 하면서도 낙지 살아있다. 뭐 이런. 어머, 전복 살아있네요, 이거? 하면서 막 그 기준이 뭔지 몰라요.
<laughs>
네.
자, 이제 뜸을 거의 들였겠죠? 10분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와, 네.
와.
짜자잔.
이야.
야, 색깔이 약간 쪄서 맛있어진 색깔 있잖아요.
예.
윤기가 나요.
아, 묵직한데요?
이야.
네.
저 정도면 거의 대게 모형 같은데요?
나는 저런 것들도 맛있어. 저 지금 겉에 뭐,
요거요, 요거.
이물질 같은 거?
예, 이물질 같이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요건 진짜 이물질이에요. 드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요건 진짜 이물질이니까 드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와, 나
야, 근데 요게
네.
청와대 셰프님이 게 바르는 거 처음 봐.
근데 걔는 이렇게 보면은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몰라요, 사실은. 일단은 다리부터 잘라주세요.
다리.
다리부터 자르고.
가감히 이렇게 뚝뚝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리.
대게 먹을 때 꼭 다리 끄트머리까지 살 안 발라 먹는다고 많이 혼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흰 부분 쪽으로 가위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또
그렇죠.
야, 알배기 찼다.
그 살이 더 맛있어지는
어?
살이
아, 그렇죠.
알이 진짜 가득 찼네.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어요.
거.
거의 뭐 터질 것 같은데요, 살이.
네.
제일 열받을 때 언제인 줄 알아요? 정말 딱딱한 거 내가 살 안 빠져나가게 다 잘랐어.
예.
껍데기만 딱 빼가지고 이제 내가 딱 먹으려고 하는데 옆에서 와이프가 아.
몰락 하는데. 내가 다 해놨는데.
내가 다 해놓고.
그리고 다리
아, 난 저 부분이 맛있어.
아, 저거 맛있어요.
예.
사실은 요 부위가 사실은 맛있어요.
쟤네들이 좀 많이 쓰는 다리라서 저게 집게발이.
살결이 다르잖아.
그쵸.
예.
와.
아, 이게 진짜잖아요.
저 내장 봐.
네, 요거.
와. 와.
아, 이게 진짜잖아요.
저 내장 봐.
네, 요거.
와.
요게 진짜.
와.
저게 뭐라고 저 게딱지 때문에 싸움 많이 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게를, 그렇죠.
와. 야, <laughs> 제대로다.
야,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먹기 좋게 해주는데?
쪄주신 것도 감사한데 해체까지 다 해주시니까.
자, 오늘 포항에서 직접 공수해 온 거니까
와.
네.
정말요?
한번 네, 다 같이 먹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살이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어요.
가득 찼네.
오.
거의 뭐 터질 것 같은데요, 다리. 지금 간이 딱 맞아요, 딱 맞아.
딱 맞아요.
이거.
맛있을 거예요.
와. 진짜 아니짜요.
우와.
네.
난 다리보다 이 몸살이 맛있네. 이 내장하고 같이.
아까 어떻게 먹지? 네.
<laughs>
어우, 야.
진짜 솔직히 잡내도 없네.
안 비려요.
보석에.
훨씬 살이 달다.
아, 요거 있구나.
와, 너무 달다.
직접 이렇게 쪄 먹으면 훨씬 가격대 좋게 많이 먹을 수 있죠, 집에서.
예. 맞아요.
푸짐하게 드실 수 있고. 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게를 먹어요.
아.
야, 요 원래 포항까지 가서 먹어야 돼, 형님.
아,
형님 드실 줄 아시는 겁니다. 오리지널로.
아, 와.
야, 이거.
야, 이런 밥도둑이 어딨어.
와, 이거거든요.
에이, 도둑놈 새끼.
자, 그럼 탐나는